다음은 이야, 이게 상상도 못했는데요. 태권도 공연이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오늘 작정하고 청주 서원노인복지관에서 많은 참가팀들이 오늘 열띤 경연에 참가하고 있는데요. 자, 바로 소개해드립니다. 청주 서원노인복지관 청춘 태권도 팀 나와주세요.
이춘입니다. 나이는 87세, 38년도 4월 7일생.
이길순이고요. 1950년 6월 23일.
오하자고요. 나이는 87세.
박선희, 나이는 76세고요.
이영자입니다. 나이는 70살이고요.
경주, 예, 저기 79세.
정성훈이고 47년 9월 24일생입니다.
최석분이고 나이는 81세고.
임근식이고요. 지금 75이고요.
정한희입니다.
임상혜예요.
정영자입니다.
이창호입니다.
한정현이라고 합니다.
임경락입니다.
방정용입니다.
싸워서 이겨라.
자, 차렷! 어깨 한번 잡으세요. 허리 잡, 허리 돌리게 하세요. 자, 반대로. 자, 어깨 돌리고. 가슴 쭉 찍어서. 자, 갑니다. 차렷! 허리 손! 다리 모으시고. 자, 준비, 서기!
준비, 서기!
추천 서기!
추천 서기!
하나, 둘 하면 태권이다. 하나, 둘, 태권! 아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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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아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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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기야. 아유! 아유! 둘! 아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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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세 번 지르기 하면 기야. 아유! 아유! 둘! 아유! 아유! 자, 마지막입니다. 태권, 태권도 시작! 태권, 태권도! 오른팔 전날치기. 아! 아유! 둘! 아유! 아유! 셋! 얼굴 맞기 합니다. 아! 아유! 둘! 아유! 셋! 아유! 몸통 맞기. 아유! 아유! 둘! 아유! 셋! 아유! 그대로 하나 둘 태권 갑니다. 하나 둘 태권! 한 손 날 연막기 갑니다. 아유! 아유! 반대로 둘! 아유! 셋! 양손 날 맞기. 아유! 아유! 둘!
자, 돌려서 하나, 둘, 의사틀 맞기. 하나, 둘, 자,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바로 돌려. 다리 벌려서 호흡 조절. 쉬어. 자, 발동작 합니다. 발차기 준비. 그냥 앞차기입니다. 앞차기. 툭 차고 갑니다. 앞차기. 하나, 둘, 셋. 발 바꿔서 손 올리시고요. 찰 때 기합을 넣습니다. 이렇게 툭 차고 합니다. 하나, 둘, 하나, 셋. 바로 올려서 호흡 조절. 가만히 있어요. 태극 1장 불에 맞춰서 아래맞기 동작. 하나, 둘, 셋. 하나, 둘 하면 태권도 하세요. 하나, 둘, 셋. 몸통 맞기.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얼굴 맞기. 하나, 둘, 차고 지르기. 셋. 하나, 입말대로 가만히 있어. 하나, 둘, 바로 끌어올려서 쉬어. 자, 음악으로 갑니다. 태극일자 음악. 틀려도 흥겹게만 가주세요. 틀려도 아무 상관없어요. 저희 청주서원 노인복지관 실버 태권도 팀은요, 어르신들의 열정과 패기는 정말 놀랄 정도로 열정적이십니다. 바로!
쉬어. 박자가 틀려도 잘 맞았어. 희한해 죽겠어. 지금 두 박자 빨리 갔어요. 근데도 맞았어. 근데 여기 선생님들은 몰랐지. 틀린 거 알아 몰라? 몰랐어. 몰랐죠? 잘했어. 숨쉬기.
사랑하기 딱 좋은 나이인데.
천천히 펴. 앞으로 천천히 빨리 하면 안 돼요. 다리 벌리면서 중동작 천천히. 호호. 다리 벌리면서 천천히. 뒤에서 더블. 얼굴 지르기. 천천히. 더. 안 와요.
우리는 승리한다. 반드시 이기고 말 거다. 우리는 자신 있다. 패배는 저 멀리 꺼져라. 힘내라 힘, 힘내라 힘, 젖먹던 힘까지 싸워라 싸, 싸워라 싸, 싸워서 이겨라. 힘내라 힘, 힘내라 힘, 젖먹던 힘까지 싸워라 싸, 싸워라 싸, 싸워서 이겨라. 힘내라 힘, 힘내라 힘. 우리는 승리한다. 반드시 앞서고 말 거다. 우리는 자신 있다. 의심은 저 멀리 꺼져라. 힘내라 힘내라 힘, 젖먹던 힘까지 싸워라 싸워라 싸워서 이겨라. 힘내라 힘, 힘내라 힘, 젖먹던 힘까지 싸워라 싸워라 싸워서 이겨라.
자, 태극기 주소, 태극기. 대한민국, 대한민국. 바로 여기 허리. 쉬어. 경례. 하면 해장할 때 이렇게 하는 게 아니라요. 맨 앞줄이 따라와서 들어가요. 어떻게? 손을 흔들면서
예, 욕심이 있다면은 자관 1등 하고 싶은데 <laughs> 될려나 모르겠습니다.
나이 먹어서 이런 행사를 한다는 게 상당히 영광스럽게 생각합니다. 이 태권도 하기 전에는 나이가 있기 때문에 움직이기도 싫어했고, 근데 이걸 태권도를 배움으로 해서 몸이 상당히 좋아지고 있습니다.
연세도 많으신데도 불구하고 주말마다 주마다 빠지지 않고 이렇게 와서 열심히 해주시는 선배님들 잘하고 오시라고 화이팅 화이팅 하고.
마음가짐 단단히 하고 있죠. 그냥 나가면 1등 해야죠.
왜 1등 하고 싶으세요?
그게 뭐 나가는 1등 하려고 나가는 거 아니야?
못하지만 용기를 내서 한번 나가보려고 합니다. 마음가짐? 그냥 좀 용기 있게 그냥 하는 그런 마음가짐을 가지고 있어요.
태권부에 어떻게 오시게 된 거예요?
저 아는 친구를 한번 따라와서 이거 하는 거를 봤더니 운동이 많이 되는 것 같아요. 그래서 딴 운동, 탁구 같은 걸 치면서 아, 이것도 하면 좋겠다 해서 그래 올부터 왔어요. 올 3월 달부터.
그럼 이렇게 하시게 되니까 조금 어떠세요?
많이 좋고 스트레칭 같은 것도 막 태권도로 해서 젊은 애들만 하는 건 줄 알았더니 그게 아니더라고요. 예. 그래서 이렇게 열심히 목요일마다 나와요. 저도 이제 이번에는 안 나가도 다음부터는 꼭 나갈 거니까 뭐 저기 다음 달에 있대요. 이제 열심히들 하시고 오겠죠 뭐. 예. 저도 이제 앞으로 나갈 겁니다. 네, 화이팅!
늘 뭐 운동을 하고 있으니까 언제나 뭐 그냥 똑같은 마음으로 임하고 있습니다. 1등하고 싶은 생각이 있고
하여튼 항상 즐거운 마음으로 운동을 하고 있습니다.
식구가 이제 불편한 데가 많아서 좀 식구라도 좀 이 건강하게 잘 지켜야겠다 생각해서 이제 태권도를 하게 됐는데 그래도 하다 보니까 지금은 그래도 3단까지 하게 됐습니다. 나가서 좀 잘해봐야죠. 좋은 등수가 좀 됐으면 좋겠습니다.
태권도는 그냥 여기 시작할 때 건강에 좋을 것 같아서 바로 여기 시작하고 바로 왔어요. <laughs> 보고 여럿이 가서 그러다가 그냥 <laughs> 이 나이에 그냥 하니까 좋은 것 같아서 그러다가.
늙어서 이제 무료하고 좀 쓸쓸하고 좀 우울한 기분도 있고 그랬었어요. 그래서 뭐 좀 했으면 좋을까. 근데 저는 뭐 장애인이기 때문에 다른 거 특별할 거 할 것도 없고 그래서 보니까는 태권도가 발차기 같은 것도 하는 거 좀 매력이 있더라고. 그래서 이걸 하고 나니까는 이제 저 우울증도 없어지고 건강도 좋아진 것 같고 밤에 그 수면도 좀 잘 지나가지고 자, 운동치고는 노인대 운동 중에서는 이게가 제일 맞다고 생각이 됩니다. 그 열심히 해서 많은 어르신들한테 좀 이렇게 볼 때 모범이 되고 젊은 친구들도 보고서 이 다음에도 희망을 갖게 할 수 있는 거, 그것이 제 생각입니다.
태권도는 우리 여기 태권도 회장님하고 어떻게 도복지관에서부터 인연이 돼가지고 우리 이춘희 회장님하고 어떻게 그냥 인연을 끊을 수 없는 그런 사이가 됐어요. 그래서 어떻게 내가 이렇게 태권도는 제가 하는 거하고는 거리가 먼 건 줄 알았는데 하다 보니까 또 거기에 대한 그것도 묘약을 알았어요. 더욱더 열심히 해서 뭔가 보람찬 뭔가 그런 기회를 만들고 싶어요.
지인 언니가 좋다 그래. 원래 제가 태권도를 이 구령하는 게 너무 재밌어가지고 하고 싶었는데 그래 오니까 너무 좋아요. 서로 잘 되고 잘 화합이 되면 좋겠어요.
건강에 좋은 것 같고요. 체력 단련이 좀 되는 것 같아서 열심히 하고 있습니다. 제가 열심히 해갖고 그래도 우승하기를 바래요.
잘하고 싶지요. 뭐 틀리지 말고 잘해갖고 1등 하면 좋겠네.
하여간 열심히 해서 이 복지관에 좀 이름이 좀 올라가게 하고 우리 같은 회원들이 단체로 다 단합돼서 좀 잘 했으면 좋겠습니다.
태권도 경력은 없고 한국이 많이 발전돼가 태권도 복지관이 이리 지어가지고 우리들로 이래 태권도를 하라 해서 제가 감사하는 마음으로 항상 열심히 하려고 우리 선배가 힘차게 잘 살아야 우리 후배들이 선배들 본을 보고 한국도 튼튼하게 만들 수 있으니까 최선을 다하고 밤마다 연구를 하고 열심히 살려고 노력합니다.
네, 좋습니다. 자, 오늘 1부 치매 극복의 날 기념식에 이어서 2부 충북 노인건강문화대축제의 사회를 맡은 김성관 아나운서예요. 네, 반가워요. 그래요. 자, 다음은 이야, 이게 상상도 못했는데요. 태권도 공연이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오늘 작정하고 청주 서원노인복지관에서 많은 참가팀들이 오늘 열띤 경연에 참가하고 있는데요. 자, 바로 소개해드립니다. 청주 서원노인복지관 청춘 태권도 팀 나와주세요.
자, 갑니다. 차렷! 오른손! 잘 보시죠.
저희 청주서원 노인복지관 실버 태권도 팀은요, 어르신들의 열정과 패기는 정말 놀랄 정도로 열정적이십니다. 서원 실버 태권도의 명예를 높여주시면 대단히 감사하겠습니다. 서원 태권도 화이팅! 차렷! 경례! 허리 손! 준비 서기! 주축 서기! 몸통 지르기! 아야! 둘! 셋! 두 번 지르기! 아야! 세 번 지르기! 아야! 태권도 이어서 시작! 얼굴 맞기 두 번! 아야! 자, 이어서 몸통 맞기! 아래 맞기! 하나, 둘! 바로! 백일자 두려움 없이 시작! 바로! 쉬어.
우리는 승리한다. 반드시 이기고 말 거다. 우리는 자신 있다. 패배는 저 멀리 꺼져라. 힘내라 힘, 힘내라 힘, 젖먹던 힘까지 싸워라 싸, 싸워라 싸, 싸워서 이겨라. 힘내라 힘, 힘내라 힘, 젖먹던 힘까지 싸워라 싸, 싸워라 싸, 싸워서 이겨라. 힘내라 힘, 힘내라 힘. 우리는 승리한다. 반드시 앞서고 말 거다. 우리는 자신 있다. 의심은 저 멀리 꺼져라. 힘내라 힘, 힘내라 힘, 젖먹던 힘까지 싸워라 싸, 싸워라 싸, 싸워서 힘내라 힘, 힘내라 힘, 젖먹던 힘까지 싸워라 싸워라 싸워서 이겨라.
예, 모두 모두 태권도 열심히 해가지고 건강하게 지내기를 갖다가 바라겠습니다.
예, 여기 나와서 보니까 지금 태권도 배우고 계시는 양반들 좀 나이가 드신 분들인데 대단하다고 생각을 했습니다.
많은 여기 태권도 안 다니시는 분들은 오면 좋아요. 건강에 좋고 우선 하여튼 건강에 무지하게 좋아요. 다니면.
모두 그냥 열심히 그냥 노력하시고 건강한 운동 같으니까 같이 열심히 좀 모두 잘 하시고 열심히 나오셨으면 좋겠습니다.
지금 시니어 태권도가 지금 붐이 일고 있는데 특히 나이 먹은 사람한테 치매 예방에 좋고 또 근력 운동에 너무나 좋습니다. 모두들 태권도 해주시기 바랍니다.
우리 태권도를 좀 더 이 복지관이나 이 충청북 도시에서 좀 철저하게 좀 이렇게 지원을 좀 해주고 그랬으면 좋겠습니다.
태권도 그냥 오래오래 해서 그냥 나이 먹어서도 계속 했으면 좋겠어요.
이왕이면 이제 이렇게 이런 기관 같은 데서 많이 후원해 주시고, 예, 노인네들이 이렇게 운동하게 되면은 이제 예를 든다면 병원도 들어가게 되고 국가적으로도 이익도 될 수 있고 본인도 건강에 좋고 해서 많이 홍보가 되고 서로가 좀 호응 좀 했었으면 좋겠습니다.
관장님이 항상 감사합니다. 우리를 이렇게 잘 가르쳐 주셔서.
앞으로 저 건강하고 우리 가족 모두 건강했으면 좋겠어요.
이 태권도가 오래오래 지속되게 해줬으면 좋겠습니다.
우리가 지금까지 다 노력해 열심히 배운 거를 그 자리에서 발표를 열심히 노력해가 후배를 보는 앞에서 선배로서 열심히 살아가고 싶습니다. 우리가 나이가 들면 열심히 태권도를 하면 건강도 챙기고 내 자신도 정신력을 키우면서 살아가기 위하려고 최선을 다 노력하는데 우리 후배들도 보면 선배들 본을 받아가지고 최선을 다해 열심히 살도록 한국을 살리고 가정을 살리고 복지관을 살리고 그러도록 최선을 다하고 열심히 합시다. 힘냅시다. 화이팅!